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성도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범띠분들, 우리 범띠분들의 임인년 운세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범띠분들이 임인년을 접어들어서는 범과 범이 만났습니다. 호랑이와 호랑이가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호랑이 기운과 호랑이 기운이 합해졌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느냐, 상승의 효과가 나느냐, 아니면 진짜 충이 껴서 내가 밑으로 내려앉느냐, 이 양단 간의 갈림길의 운기가 대기 가득해요. 범띠분들은 뭐 수컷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 수컷의 기운과 마주쳤다. 서로 싸우잖아. 내가 서열이 위라고 물고 뜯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 양반들은 그냥 서로 싸우다 보니까 나락으로 갈 것이고, 수컷과 수컷의 기운과 암컷의 기운이 붙었을 때는 서로 그냥 뭐 시너지 효과가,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듯이 시너지 효과가 나서 상승의 기운이 갈 겁니다. 그리고 엄마의 기운과 아기의 기운이 합쳤을 때는 물론 이거 역시 상승의 기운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 범띠분들이 임인년에 좋고 나쁨, 좋고 나쁨, 그리고 완전 상승과 하락, 여기에 이 갈림길이 진짜 뚜렷하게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 우리 범띠분들 자체로는 내년이 잘 풀리는 분들은 한도 없이 잘 풀려나갈 수 있겠지만 진짜 힘든 분들은 올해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곡소리가 날 수도 있는 해가 될 겁니다. 그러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거는 뭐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해? 물론 궁금하실 거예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 여러분들 참고 많이 하시기 바래요. 자, 26살입니다. 25살 무인생 범띠입니다. 이 무인생 범띠 분들 자체로는 그닥 좋지가 않아요. 수컷과 수컷의 기운이 충이 들어요. 수컷과 수컷의 기운이 충이 들다 보니까 우리 무인생 범띠 친구들 자체로는 방황, 방탄, 그리고 그냥 뭐 귀차니즘, 그리고 모든 거를 그냥 내려놓고 그냥 멍 때린다 그러죠. 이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니 이 무인생 범띠 친구들 자체로는 나의 스스로의 내가 나의 스스로를 채찍질을 많이 해야 돼요. 다 잡아야 돼요. 조금 내가 흔들리다 그러면 안 돼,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그리고 내가 좀 옆길로 간다 그러면 진짜 또 뭐 내가 내 볼을 때려서라도 정신 차리자를 많이 외치셔야지, 안 그러면 방황의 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 우리 무인생 친구들 자체로는 내 스스로를 다 잡고 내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고 내 앞길을 그냥 개척해 나가려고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내가 점점 더 수렁으로 빠지게 되고 내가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37살입니다. 병인생입니다. 이 병인생 친구들이 진짜 내년 그냥 임인년이 성주가 들어와요. 성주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니 이분들이 딱 아까 초반에 설명한 것처럼 수컷 호랑이와 수컷 호랑이가 만나느냐, 수컷 호랑이와 암컷 호랑이가 만나느냐의 이 기운이 되게 강해요. 그거는 뭐냐, 이 성주운이 들어오면서, 성주운까지 들어오면서 이 수컷 호랑이가 성주라는 성주운이라는 이 암컷 호랑이를 만났을 때는 진짜 하늘 끝까지 치닿을 수 있어요. 너무 잘 풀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병인생 분들 자체가 기본적으로 내년 임인년 운이 괜찮아요. 이 병인생들이 임인년 운이 괜찮기 때문에 여기에 성주운이라는 기운까지 곁들여주면 이 친구들은 진짜 화산 폭발하듯이 기운이 상승을 쭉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많이 풀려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9살입니다. 49살 갑인생 범띠입니다. 이 갑인생 범띠 분들 자체로는 내년에 사기수가 있어요. 사기수가 좀 많이 들어와요. 그 사기수가 들어오면서 금전의 손재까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갑인생 분들 자체로는 뭐 이 하시는 일이나 내가 추진한 일에서 막힘은 없지만 사기수, 금전의 실물수 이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믿어서도 안 되고요. 내가 진짜 뭐 먹고 죽을 돈이 없다고 사람들한테 소문을 내고 내가 돈이 있을지언정 나는 무조건 사람들한테 힘들다고 소문을 내야지, 안 그러면 내 돈도 뺏기고 그리고 사람한테 이용도 당하고 사람한테 배신도 당하고 그리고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면서 사기까지 당하고 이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어디에 투자 하지 마시고요. 투자도 하지 마시고요. 남의 말 듣고 내가 어디다가 그냥 뭐를 살려고도 하지 마세요. 사기수가 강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내가 진짜 뭐 친한 분들하고 금전거래 이것도 진짜 조심하셔야지, 안 그랬다가는 그게 소송까지, 관재 소송까지, 왜 사기를 당하고 금전을 까먹었으니까 소송까지 갈 수가 있고, 내가 이용을 당하고 내가 배신을 당했으니까 소송도 갈 수가 있고, 이렇게 내가 모든 게 이렇게 엮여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제일 큰 거는 사기수예요. 사기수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람한테 사기를 당하고 이용을 당하고 배신을 당하는 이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갑인생 분들은 사람 물론 내 식구, 내 친구들, 내 지인들 믿어야죠. 믿고 살아가야 되지만은 그냥 뭐 달콤하게 다가오고 진짜 나한테 갑자기 급친하게 다가오는 사람은 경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61살 임인생 범띠입니다. 임인생 범띠분들이 환갑이에요. 환갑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진짜 임인생 범띠분들 애쓰셨습니다. 신축년에 많이 힘드셨고 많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임인생 범띠분들이 임인년을 접어들어서 임인생이 임인년을 접어들었습니다. 이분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 운도 좋고 환갑 성주의 기운도 곁들여주면서 모든 게 진짜 사업이 주춤했던 분들 다시 한번 재기의 바람도 들어오고요. 금전이 많이 나갔던 분들은 금전이 다시 회복되는 기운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매매를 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매매 기운까지 같이 곁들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조금은 순조롭게 풀려가고 진짜 어떤 분들은 갑자기 너무 좋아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만큼 임인생 분들은 운기 자체가 나쁘지 않고 좋아요. 좋으니까 우리 임인생 분들 2021년 너무 힘드셨잖아. 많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하지만 2022년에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이 범띠 분들 가운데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은 기운이 들어섰습니다. 그러니 임인년엔 좋은 소식도 많을 거고요. 잘 풀리는 일도 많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자, 범띠 분들 자체가 호랑이 기운과 호랑이 기운이 맞붙었을 때 내가 이게 뭐 상승의 효과로 내가 갈지, 아니면 호랑이 기운과 호랑이 붙어서 싸움을 하면서 물고 뜯고 헐뜯으면서 점점 뭐 몸도 다치고 마음도 다치고 내가 밑으로 그냥 하락의 길을 갈지, 이 갈림길에 섰을 때 저 같으면 그냥 상승의 기운을 가는 길을 택할 것 같아요. 그러니 임인생 범띠분들은 범띠분들은 임인년을 접어들어서 내가 어느 상승의 기운이냐 하락의 기운이냐 이 체크 잘 하시고요. 내가 조금만 처진 운을 조금만 통 쳐줘도 퐁 뛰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 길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